두 번째 날 헬스키친 가는 중. 다 기다려요. 메뉴판을 미리 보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셰프들의 인물화가 걸려있어요.
For us. We're also going to have our beef Wellington as well. This is going to have a Yukon Gold potato puree and red wine demi-glaze. And then our pan-seared scallops on a sweet corn puree. Please enjoy.
Thank you. 이게 하나에 10만 원짜리 beef 웰링턴이에요. 근데 저는 가성비 좋다 생각하는 게 한국에서도 이 정도 나오니까. 자, 카지노에 왔어요. 에다가 모르겠어요. 하고 1, 2. 무서워. 오, 7달러를 벌었어요. 그죠? 30. 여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2. 마지막 하나를 어디에 둘 건가? 빨간색, 검정색. 빨간색에 두겠습니다. 0, 아! 4, 10달러로, 뭐? <laughs> 달러 4시 14분이에요.
영현이 때문에 카지노에서 2시간 동안 못 나왔어요. 전 빈털터리가 됐어요.
<laughs> 아울렛 가서 옷 살 돈 마련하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저는 엄마 아빠 효도까지 할라 했어요.
<laughs> 카지노의 폐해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람이 이렇게 피폐해질 수가 없어요.
<laughs> 땡시고.
오늘 저녁에도 가고 싶어요.
<laughs> 지금 이제 우버를 불러서 이제 쇼핑할 게 별로 없다고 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언제 샀대요?
노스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 처음으로 아울렛에서 갈 곳은 폴로입니다. Is this discount? No.
No, it's gonna be full price right now. The only discount we're gonna have is the 15% opt-in when you sign up with us with their card membership.
Okay, thank you.
Yeah, of course.
그냥 폴로 기본 티셔츠는 55달러인데 25% 할인하고 있어요. 진짜 한 3, 4년 전만 해도 외국 나오면은 폴로 같은 거 니트도 막 40달러 이랬는데 지금은 세일을 해도 80달러가 넘으니까 카라 티셔츠도 110달러고 25% 할인하긴 해요. 색깔별로 많습니다. 후드 집업은 148달러. 남성용 후드 집업인 것 같고요. 후드랑 세트로 바지도 있어요. 이렇게 세트인가 봐요. 폴로 원피스 30% 할인 중이고 원래 가격은 148달러. 저도 어릴 때 이거 핑크색, 찐핑크색 있어서 입었었는데 좀 추억이 생각이 나네요. 일반 티셔츠 여자 거는 45달러예요. 남자 거보다는 좀 저렴하네요. 10달러 싸요. 모바일 어플 같은 거 다운받으면 15%도 할인해줘요. 폴로 셔츠도 팔고 있어요. 남성용이고
All right, Brian, see you later. You work tomorrow?
가격은 125달러인데 이것도 25% 할인이 들어간 제가 좋아하는 산드로가 있어서 가보려고 해요. 산드로도 15% 할인해줘요. 귀여운 자켓도 투피스를 찾았는데 역시 가격은 395달러네. 디즈니 스토어인데 이렇게 인형들이 있어요. 19.99달러밖에 안 하네요. 한때 엄청 유행했던 baby doll들도 있어요. 지금 할로윈 시즌이라서 이 costume이 엄청 많아요. 팅커벨인가? 팅커벨 costume이네요. 저는 어릴 때 <laughs> 이 신데렐라 옷이 있었어요. 귀엽죠? 유리구두도 있었는데. 토이스토리 costume도 있네요. 디테일로 이 모자까지 있어요. 이건 진짜 스테디셀러, 인기 엄청 많은 제품. 이제 크리스마스가 2달이면은 다가와서 이렇게 ornament도 있네요. 저는 이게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Days until Christmas 해가지고 날짜를 설정을 해둘 수 있어요. 주사위로. 그래서 뭐 10일 남았다 크리스마스. 그러면서 크리스마스 기다리는 거죠. 헉! 이거 올해 제품이네요. 예쁘다. 라푼젤이 바깥 세상 나가고 싶어서 그림 그리는 장면인데 너무 좋다. 인형은 26.99달러예요. 이렇게 화산쇼를 보러 가는 중입니다. 화산쇼를 보러 왔는데 지금 보수 공사 때문에 12월까지 운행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게 아마 하드록 호텔에서 인수를 해가지고 안 하나 봐요. 이제 라스베가스에 새로운 돔이 생겼잖아요. 그거를 한번 보려고 가고 있어요. 베네시안이랑 윈호텔? 사이 육교에서 돔이 잘 보인다고 하는 친구의 말을 듣고 쫄랑쫄랑 쫓아가고 있습니다. 보여? 보여? 어머 어머! 헉! 우와! 지구 아니야?
모델로라는 생맥주를 시켰어요. 지은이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마셔보려고 합니다.
이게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껍질을 옆에 두면 되겠다.
응, 진짜 어려운데.
개꿀.
했는데 지금 한 명도 못
이렇게 나왔는데 저게 나왔어요. 근데 왜 비주얼이 먹다 나온 것 같죠? 그래도 맛있길 바랄게요. 밥도 시켰어요. Thank you. 짠. 다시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끝내줘요. 디저트로 딱 스머 먹고.